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권하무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같은 돈을 써도 옵션이 좀 딸려왔으면 좋겠고, 같은 돈을 써도 전 차주가 뭐라도 이렇게 좀 해놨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은 당연합니다. 왜냐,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어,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차량을 보다 보면 그 돈씨 나오죠. 어, 나는 모닝을 보려고 컴퓨터를 켰는데, 어, 뭐야, 왜 내가 소나타를 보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이 차량을 보시면 굳이 더 이상 올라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뭐 다들 아시다시피 말리부, 그리고 이제 높은 등급인 엘티제트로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삼 년형에 십삼 년 등록되어 있고요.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됐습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십이 년형 이하를 애지간하면 찍으려고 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저희도 시간이 생명인데 이 금액만 저렴하다고 십일 년, 뭐 십 년, 공구 년, 십 년 이런 거를 확인하러 다니는 게 저희 만족도에 만족스러운 차를 찾아내는 게 너무나도 시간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판매가 됐을 때도 추가적으로 뭐, 뭐 문제가 있었던 경우, 그래서 뭐 저희는 문제가 있, 있을 수 있죠. 중고차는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처리해 줘 드렸던 비용이 저희한테 너무나도 손해로 많이 다가와서, 저는 봉사 뭐 지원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장사꾼이기 때문에 그런 걸 하지 않, 않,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 또 얘기를 드리면 십오만 킬로미터 이하로만 차량을 보다가 지금 제가 클릭 미스입니다. 십오만 기준을 클릭을 안 한 거예요, 실수로. 그래서 차량이 이십만 넘게 차량들이 나왔는데 요 놈이 하나 보였습니다. 보였는데 이 차량이 정말 대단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차량 안 가져올 수가 없었고요. 이유는요, 무사고 기준에 누유 없습니다. 아예 없고요. 그리고 또한 지금 위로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 안에 스타트 버튼, 열선 뭐 등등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전차주분이 뭐라도 해놨으면 좋겠다. 이게 뭐냐면 이 차량은요, 그 소음, 소음 방지로 인해서 한 백만 원 정도 지금 작업을 해 놓은 차량이고요. 그래서 외부 소음이 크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게 뭐 분리형 서스펜션에서 일체형 서스펜션, 이거 두 가지만 해도 대략 한 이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아까, 아까 제가 예시를 하나 드렸죠. 모닝을 봤는데 소나타로 올라가. 그 이유가 뭐냐면, 아, 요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요거 하나가 옵션뿐만 아니라, 아, 소유자 변경 얼마 없었으면 좋겠는데 금액이 십만 원 더 저렴, 요렇게 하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 차량은 더 이상 굳이 딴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게, 무사고, 누유 없음, 옵션 좋음, 추, 이제 추가적으로 전차주분이 많은 작업을 해놨음, 그리고 또한 일 인 신조 차량이죠. 근데 다 제끼, 다 제껴놓죠. 왜냐? 저희가 보기에는 그래봤자 십삼 년형 십오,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말리부입니다. 사백팔십만 원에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예, 지금 앞에도 지금 굉장히 뭐 돌팀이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하고요. 제가 직업 특성상 검정색, 쥐색, 지금은 흰색 타고 있고요. 제가 또 가끔 이제 매입차로 은색도 예, 이렇게 운행을 했습니다. 저번에 제가 올란도 잠깐 탔다고 얘기했었는데 그게 은색이었고요. 모든 차량을 타보니까 가장 관리하기 쉬운 건 은색이에요. 근데 아, 은색 타시는 분들 개인 취향이니까 불편하시면 죄송합니다. 안 멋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그 다음으로 관리하기 쉬운 게 저는 흰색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쥐색입니다. 왜냐? 흰색은요, 사람이 실수를 해서 그 판금 작업이 들어가거나 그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수리가 들어가면 티가 나요. 예, 티가 확실히 납니다. 흔히 저희 용어로 바둑이 차라고 하죠. 근데 쥐색은요, 얘가 더러워져도 티가 안 나. 그리고 긁혔어? 복원해도 티가 안 나. 너무나도 관리하기가 쉬운 차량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측면부도 지금 쭉 보면은 큰 문콕 없이 아주 작은 문콕 여기 딱 하나만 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 역시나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의 동일한 십팔 인치. 당연한 거 아닌가요? 설마 앞에는 십육 인치 끼고 뒤에는 십팔 인치 끼면? 네, 십팔 인치 타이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요, 휘발유 차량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감지기 카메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측면부 뭐 굳이 말씀드릴 거 없이 뭐 휠도 깔끔해, 외판도 문콕도 없어요. 그러니까 굳이 뭐 얘기하지 말고요. 자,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 엘티제트답게 뒷좌석에도 열선이 잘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제가 갑자기 안에서 얘기하려다가 지금 갑자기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비흡연 차량, 흡연 차량, 소유자 변경이 예를 들어서 대략 한 네다섯 번 들어갔다. 이게 복원을 하면 담배 냄새 애지간하면 지울 수 있습니다. 예, 있어요. 너무 심각하지만 않으면. 근데 그렇다고 일 차주, 이 차주가 비흡연자, 흡연자의 팩트 체크가 어려운 것도 팩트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지금 담배 냄새가 나지 않겠죠. 설마 차를 팔기 위해서 담배 냄새를 없애는 그런 과정을 밟았겠습니까? 근데 지금 실내에서 담배 냄새가 아예 안 나고요. 심지어 좋은 냄새가 날, 납니다. 아, 진짜 이 전 차주분은요, 이 차 정말 애착 가지고 일 인 신조 길게 운행하셨던 거거든요. 이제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자, 이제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스타트 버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지금 잘 걸리고 있고요. 그리고 쉐보레답게 내릴 때는 뒷좌석까지도 오토 윈도우가 가능하고요. 뒷좌석 올릴 때는 이제 오토 윈도우는 안 되고요. 일 열만 오토 윈도우로 올릴, 올리는 것까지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실내가 좀 어둡기 때문에 실내 등 켜고 위에 보시면 썬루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 열리고 있는 썬루프. 야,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사백팔십입니다. 사백팔십에 일 인 신조, 그리고 무사고, 썬루프, 정말 다양한, 그리고 추가, 추가로 해놓은 것들이 이백만 원 상당히 넘어가는 그런 것들 정말 대단하네요. 이백만 원이면 이 차값이 절반 아니야. 네, 정말 많은 걸 해놨네요. 자, 한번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 아직 예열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도 천 미만의 알피엠을 지금 형성시키고 있습니다. 보통 예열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천 미만의 알피엠을 가려면 두 가지 역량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경유 차량이던가, 두 번째는 엔진 상태가 진짜 기가 막히던가. 이거 둘 중 하나인데 경유 차량이 아닌 휘발유 차량이잖아요. 그럼 두 번째겠죠. 엔진 상태가 기가 막힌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당연히 오토 라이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부분 보여주시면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기능 역시나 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죠. 이 밑으로 보시면은 이제 마이링크가 들어가 있어서 지금 홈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블루투스 연결, 그리고 또한 후방 카메라 역할도 지금 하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이거는 밑에 옵션 내려가기 전에 이거는 아 제가 이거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굳이 뭐 비밀 공간이 되지는 않겠는데 요거 있죠. 요거를 이렇게 딱 옆으로 제끼면 열립니다. 그래서 안에서 여기 수납 공간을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뭐라도 넣어놓을 수 있으니까 편리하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양쪽 열선, 전체 좌석 열선이 되겠죠. 오토 에어컨에 지금 밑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기까지도 잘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미션 상태요, 정말로 깔끔하다. 저희가 시운전을 했을 때 진짜 이게 알피엠을 봐야 checking이 될 만큼의 미션 튀김이 없다 라고 봐주실 정도로 정말로 깔끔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실내에서 담배 냄새가 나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이제 부담 없이 저렴하다고, 저렴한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에이치아이디까지도 들어가 있으니까 정말 과할 정도로 많은 옵션 추가 일 인 신조까지 무사고 누유 없는 것까지 가져가실 수 있으면 정말 가성비 끝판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남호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